오늘은 왼손잡이 에훗이라, 왼손잡이 에훗이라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렵고 힘든 중에도 소망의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면 우리의 힘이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승리하게 하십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이유도 이 때문입니다. 이 광야 같은 세상을 혼자서 헤쳐나가기 어렵고 고단하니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게 신앙생활입니다. 오늘의 본문도 소망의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는 은혜가 충만함을 보여줍니다. 지난주 사사기 이야기를 요약하면 여호수아가 죽고 난 후에 이스라엘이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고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에게 절을 하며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했습니다. 그러자 진노하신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파셨습니다. 그때부터 8년 동안 이스라엘은 구산 리사다임의 종이 되어 학대를 받으며 극심한 고통 중에 신음하며 살아야 했습니다. 고통이 너무나 심해지자 이스라엘은 다시 하나님을 찾았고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신 하나님은 자비를 베풀어 주십니다. 하나님은 옷니엘에게 여호와의 영을 부어 그를 이스라엘 최초의 사사로 세우시고 구산 리사다임을 그의 손에 넘겨주심으로 전쟁에서 이기게 하셨습니다. 옷니엘이 사사로 살던 40년 동안 이스라엘은 여호와를 섬기며 태평성대를 누렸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사사기의 사이클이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사사 옷니엘이 죽고 나자 이스라엘의 못된 버릇이 나왔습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또다시 이방의 신들을 섬기며 우상들에게 절을 했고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한 것입니다. 이것이 죄성을 지닌 인간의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어렵고 힘들고 병들 때에는 하나님을 찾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좀 살만해지고 병이 낫고 문제가 해결되고 편안해지면 하나님을 잊고 엉뚱한 짓을 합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합니다. 두 주인을 섬기며 우상을 숭배합니다.
하지만 돈이든 명예든 성공이든 사람이든 하나님보다 윗자리에 놓는다면 그것은 전부 다 우상이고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진노하십니다. 사사기는 전쟁의 이야기 속에 이 같은 인간의 죄성을 여실히 보여주면서 하나님을 붙들지 않고는 결코 거룩한 삶을 살 수가 없고 세상의 유혹과 영적인 전쟁에서도 승리할 수 없음을 보여줍니다. 오히려 세상의 악이 나를 짓누르고 억압하고 고통을 줄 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욕망이 넘실대고 유혹이 홍수처럼 밀려오는 이 세상에서 우리가 평안하게 살 수 있는 길은 오직 하나, 하나님만을 섬기고 그분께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리임을 잊지 마십시오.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또다시 진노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모압 왕 에글론에게 이스라엘을 넘겨주십니다. 본문 12절로 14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압 왕 에글론을 강성하게 하사 에글론이 암몬과 아말렉 자손들을 모아 이스라엘을 쳐서 종려나무 성읍을 점령한지라. 이스라엘이 모압 왕 에글론을 18해 동안 섬기니라. 이 모압은 옛부터 이스라엘의 상대가 되지 못했습니다. 이스라엘이 종살이하던 애굽에서 나왔을 때 이 모압 사람들은 이스라엘의 출애굽 소식만 듣고도 두려움에 휩싸였고 번민에 빠질 정도였어요. 게다가 이 모압 사람들은 가나안 주민이 아니에요. 가나안 땅 건너편 요단강 저 너머에 살던 족속으로 모압은 본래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후손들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그 모압 사람들의 땅을 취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롯의 후손에 대한 배려였습니다. 평소 이스라엘의 적수도 되지 못하고 가나안 족속도 아니고 요단강 저 건너편에 살고 또 가까운 친척벌 되는 모압은 애초부터 이스라엘의 경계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 모압의 왕 에글론을 하나님이 강성하게 하심으로 이 에글론이 암몬과 아말렉 자손들을 모아 이스라엘을 쳤어요. 모압이 이스라엘을 치다니 옛날 같으면 감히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연합군까지 형성해서 지금 쳐들어왔습니다.
그 모압의 연합군 중에 암몬 족속도 있는데 그 암몬도 역시 롯의 후손입니다. 이 소돔 땅에 유황불이 떨어졌을 때 롯이 동굴로 피하지 않습니까? 그 동굴 속에서 자기 딸들과 동침을 해서 얻은 아들이 모압과 암몬입니다. 롯의 후손이라면 당연히 아브라함의 후손인 이스라엘과는 형제의 나라입니다. 그래서 그동안 이스라엘이 그들의 땅을 빼앗지 않은 거예요. 이스라엘의 힘으로 얼마든지 빼앗을 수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롯을 생각하시고 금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형제의 나라인 모압과 암몬이 가나안 족속인 아말렉과 힘을 합쳐서 지금 이스라엘을 쳤어요. 그리고는 종려나무 성읍을 점령했습니다. 종려나무 성읍은 그 유명한 여리고성을 가리킵니다. 지난 금요 예배 때 설교했던 그 여리고 성읍이에요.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7일 동안 돌고서 하나님의 초월적인 역사로 무너뜨린 바로 그 성, 가나안 땅에서 가장 견고한 성, 가나안 정복 전쟁의 최대의 승리였던 그 여리고성을 적수도 안 되는 모압에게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이건 자존심에 스크래치 나는 정도가 아니라 이스라엘로서는 너무나 큰 수치였어요. 그런데 모압의 지배가 하루 이틀 만에 끝난 게 아니었습니다. 무려 18년 동안이나 지속되었어요. 지난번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에게는 8년 동안 지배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모압에게는 그보다 10년이나 더 많은 18년입니다. 그러니 그 고통의 세월이 얼마나 컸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면 하나님은 우리가 평소에 별것도 아닌 거라고, 상대가 되지 않는다고 무시하고 깔보던 것들을 통해 우리를 벌하십니다. 작은 돌뿌리에도 넘어지게 하시고 작은 틈을 통해서도 실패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어느 때라도 하나님만을 섬겨야 합니다. 잘 나가고 성공할수록 하나님을 더욱더 신실하게 믿고 따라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은 늘 충만할 줄로 믿습니다. 본문 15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한 구원자를 세우셨으니 그는 베냐민 사람 왼손잡이 에훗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를 통하여 모압 왕 에글론에게 공물을 바칠 때.
모압으로부터 18년 동안의 압제를 견디다 못한 이스라엘이 다시 하나님을 찾았어요. 여호와께 부르짖었습니다. 이번에도 자비로우신 하나님은 그들의 부르짖음을 외면치 않으시고 한 구원자를 사사로 세우셨습니다. 그는 베냐민 사람 왼손잡이 에훗이었어요. 왼손잡이 에훗. 우리는 모세가 오른손잡이였는지 왼손잡이였는지, 혹은 여호수아가 오른손잡이였는지 왼손잡이였는지 전혀 알지 못합니다. 우리뿐만 아니라 이 시대에 아무도 알지 못해요. 왜냐하면 성경이 가르쳐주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베드로나 바울도 무슨 손을 사용했는지 전혀 언급이 없어요. 그런데도 유독 에훗만큼은 왼손잡이임을 분명히 하고 있고, 성경은 그를 소개하기를 아예 왼손잡이 에훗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좋은 쪽은 언제나 라이트, 오른쪽이에요. 하나님은 오른손으로 맹세하시고 하나님의 권능도 오른손으로 행하시고 하나님의 오른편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다고 시편 기자가 노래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가 계세요. 심지어 종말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심판하실 때에 양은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가르시고, 오른편의 양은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을 받고 왼편의 염소는 영원한 불에 들어갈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오른쪽은 천국이요 왼쪽은 지옥입니다. 이렇듯 이스라엘의 문화에서 언제나 오른쪽이 왼쪽보다 좋습니다. 때때로 왼쪽은 저주와 심판의 자리입니다. 그렇다면 왼손잡이는 이스라엘에서 환영받지 못합니다. 설사 내가 왼손잡이로 태어났다고 해도 오른손잡이로 살아야 돼요. 요즘이야 그렇지 않지만 제가 어릴 때만 해도 이 왼손으로 밥을 먹으면 어른들에게 혼났어요. 숟가락, 젓가락을 다 오른손에 쥐고 밥을 먹어야 했습니다. 우리나라 역시 왼손잡이가 차별을 받았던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그 차별이 더욱 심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사사로 세우신 자가 그 차별받고 저주받은 왼손잡이였어요. 더군다나 그는 베냐민 사람입니다. 여러분, 베냐민의 뜻이 무엇일까요?
베냐민의 뜻은 오른손잡이의 아들이에요. 오른손잡이의 아들. 즉 오른손잡이가 득세를 하고 오른손잡이가 강성했던 지파가 베냐민입니다. 그런 베냐민 지파에서 에훗이 이 왼손잡이로 살아야 한다는 것은 엄청난 차별 속에서 거의 실패한 인생이 될 것이 뻔합니다. 게다가 본문 속 우리말 왼손잡이로 번역된 히브리어가 이타레인데, 이 단어는 오른손이 굽은 왼손잡이라는 의미예요. 오른손이 굽은 왼손잡이. 즉 에훗은 선천적으로 왼손잡이가 아니라 오른손이 굽어서 오른손을 쓸 수 없는 오른손에 장애를 지니고 있는 왼손잡이였어요. 그렇지 않았다면 그는 선천성 왼손잡이였어도 이 베냐민 사회에서 그 역시도 오른손잡이로 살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른손이 굽어서 오른손을 쓸 수 없는 장애를 지녔기 때문에 에훗은 하는 수 없이 왼손잡이로 살아야 했습니다. 오른손잡이가 득세하던 그 베냐민 지파에서 에훗은 가장 연약한 존재였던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 부족하고 연약한 에훗을 이스라엘을 구원할 사사로 세우셨습니다. 과연 하나님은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는 분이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부족한 것이 있습니까? 연약한 게 있어요? 그것 때문에 내가 차별받고 인생이 어렵습니까? 우리는 약해도 하나님은 강하십니다. 우리가 약할 때 강함이 되시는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힘이 되어 주십니다. 우리를 들어 사용하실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사사가 된 에훗을 통해 모압 왕 에글론에게 공물을 바칩니다. 이것은 지난 18년 동안 에글론이 이스라엘을 착취해 왔음을 보여주는 거예요. 본문 16절로 17절입니다. 에훗이 길이가 한 규빗 되는 좌우의 날선칼을 만들어 그의 오른쪽 허벅지 옷 속에 차고 공물을 모압 왕 에글론에게 바쳤는데 에글론은 매우 비둔한 자였더라. 에훗은 조공을 바치는 사절단에 포함이 됐는데 그는 길이가 한 규빗 약 45cm가 되는 양날이 성칼을 자기 오른쪽 허벅지 옷 속에 감추었습니다. 그리고 모압 왕에게 공물을 바쳤어요.
에훗이 왼손잡이였기 때문에 오른쪽 허벅지에 칼을 감춘 거예요. 빼기 쉽게. 하지만 모압 사람들은 이를 전혀 알지 못했고 에훗의 몸수색을 했다고 해도 통상 오른손잡이를 하듯 왼쪽 허벅지 정도만 살펴보았을 거예요. 특히나 이 오른손에 장애를 지니고 있는 에훗을 그렇게 심하게 경계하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 장면에서 하나님이 왼손잡이 에훗을 사사로 세우신 뜻을 엿볼 수 있습니다. 에글론을 제거하는 데에는 왼손잡이가 제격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본문은 에글론을 향해 매우 비둔한 자라고 했는데 이것은 이스라엘의 곡물을 받아서 비둔해졌음을 나타냅니다. 왜냐하면 우리말 비둔한으로 번역된 히브리어가 본래 약자나 가난한 자들의 음식을 빼앗아 먹고 비대해진 것을 뜻하기 때문이에요. 에글론은 이스라엘로부터 18년 동안이나 곡물을 받으며 자기 몸이 매우 비둔하게 될 정도로 탐욕스러운 자였어요. 에훗이 그 비둔한 에글론 왕에게 곡물을 바칩니다. 그리고 궁을 나와서 함께 갔던 사절단들은 모두 돌려보내요. 그리고 자기 혼자만 에글론 왕을 찾아갑니다. 에훗이 모압을 방문한 것은 곡물을 바치기 위함이 아니에요. 그는 사사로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수행하기 위해 모압에 온 것입니다. 이제 그 일을 홀로 행하고자 에글론 왕을 찾아갑니다. 본문 19절로 21절입니다. 왕이여, 내가 은밀한 일을 아뢰려 하나이다 하니 왕이 명령하여 조용히 하라 하매 모셔선 자들이 다 물러간지라. 왕은 다락방에 홀로 있는 중이라. 에훗이 왼손을 뻗쳐 오른쪽 허벅지 위에서 칼을 빼어 왕의 몸을 찌르매. 에훗은 에글론 왕을 찾아가서 제가 은밀한 일을 고할 게 있습니다 라고 말해요. 에글론이 보니까 에훗이 함께 온 자들은 다 돌려보내고 혼자 왔단 말이에요. 매우 은밀한 내용을 가지고 왔다고 생각할 겁니다. 예컨대 이스라엘의 정치적 상황이나 군사 정보나 역모 등에 대한 비밀스러운 내용이나 아니면 에훗이 개인적으로 바치는 뇌물이라고 여겼을 거예요. 어쩌면 에글론은 지난 18년 동안 그렇게 개인적으로 은밀하게 주는 뇌물을 수없이 받아왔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나 몸이 매우 비둔해졌는지 모릅니다. 탐욕스러운 사람은 언제나 은밀한 접근 좋아해요. 그리고 욕망에 눈이 멀게 됩니다. 이 에글론 왕도 아무런 의심 없이 조용히 하라며 오히려 주위의 사람들을 다 물러가게 했어요. 욕망에 눈이 멀어서 그 뇌물을 혼자서만 독차지하려는 탐욕스러운 자의 전형적인 행태입니다.
이제 다락방에는 에글론 왕 혼자뿐입니다. 에훗에게는 절호의 기회가 온 거예요. 천재일호 하나님이 주신 기회였습니다. 에훗은 그 기회를 놓치지 않았어요. 왼손을 뻗쳐서 오른쪽 허벅지 옷 속에 감추어 두었던 칼을 꺼내어 왕의 몸을 찔렀습니다. 이것은 왼손잡이만이 할 수 있는 공격이에요. 오른쪽 허벅지에서 순간적으로 칼을 빼어 찌를 수 있는 사람은 왼손잡이뿐입니다. 오른손에 장애를 갖고 있는 에훗이 그의 오른쪽 허벅지에 칼을 숨겼으리라고는 누구도 생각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은 이 장면까지도 계획하시고 왼손잡이 에훗을 사사로 세우신 거예요. 정말 소름 돋도록 치밀하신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하지만 에훗에게는 대단한 믿음과 용기가 필요했어요. 그는 본래부터 왼손잡이가 아니라 오른손이 굽어서 하는 수 없이 왼손을 써야 했습니다. 오른손잡이가 판을 치는 베냐민에서 살았다면 그가 사람들 앞에서 왼손을 사용하는 것을 상당히 꺼려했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 왼손을 쓰는 게 부자연스럽고 왼손에 힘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본래부터 왼손잡이가 아니니까. 하지만 움직일 수 있는 손은 그 왼손뿐이에요. 그 힘없고 부자연스러운 왼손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왼손으로 모압왕 에글론을 찌르라고 하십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이 에훗이 혈혈단신으로 에글론을 대항하기란 여간 두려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에글론은 무려 18년 동안이나 이스라엘을 지배해온 강력한 군주예요. 18년 동안 이스라엘에 내놓으라 하는 장수들도 그를 이기지 못했습니다. 그런 왕을, 그런 강력한 군주를 장애를 가진 왼손잡이 에훗이 지금 혼자 싸워야 됩니다. 특히나 그를 찌를 때 정확히 급소를 찔러야 돼요. 그리고 단숨에 해치워야 합니다. 만일 조금이라도 빗나간다거나 치명상을 입히지 못하면 곧바로 역습을 당하고 에훗의 목숨은 장담할 수가 없어요. 그것은 다름 아닌 적의 소굴, 모압의 왕궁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에훗은 믿음으로 왼손을 뻗쳐서 칼을 잡았고 믿음으로 왕의 몸을 찔렀습니다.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는가? 본문 22절입니다. 칼자루도 나를 따라 들어가서 그 끝이 등 뒤까지 나갔고 그가 칼을 그의 몸에서 빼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기름이 칼날에 엉겼더라.
에훗이 찌른 칼은 그 자루까지도 들어가서 칼끝이 등 뒤까지 관통을 했습니다. 에훗이 칼을 빼내지 못할 정도로 깊숙이 박힌 거예요. 이 본문에 다른 내용이 없는 것으로 보아 에글론 왕은 그 자리에서 비명도 지르지 못하고 즉사한 듯합니다. 이 본문에 기름이 칼날에 엉겼다라고 하는데 이것은 에글론 왕의 매우 비둔한 몸을 연상시켜줘요. 또한 우리말 기름으로 번역된 히브리어 파르쉐도나는 본래 그 뜻이 대변, 대장의 찌꺼기를 말합니다. 쉽게 말하면 똥이에요. 에훗이 찌른 칼에 이 대장이 파열이 되면서 대변이 칼날에 엉겨붙은 거예요. 에글론 왕을 죽인 에훗은 곧장 다락방 문을 잠그고 궁을 유유히 빠져나갔습니다. 그리고 신하들이 들어왔어요. 본문 24절로 25절입니다. 신하들이 다락문들이 잠겼음을 보고 왕이 그의 발을 가리우신다 하고 오래 기다려도 왕이 다락문을 열지 아니하는지라 열쇠를 가지고 열어본즉 군주가 이미 땅에 엎드러져 죽었더라. 신하들은 다락문이 잠긴 것을 보고 왕이 그의 발을 가리우는 것으로 알았습니다. 이 발을 가리운다는 것은 당시 용변을 본다는 점잖은 표현이었어요. 신하들은 에글론 왕이 지금 용변을 보는 것으로 알았습니다. 아마도 다락방에서 새어나오는 그 대변 냄새 때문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아무리 기다려도 다락방 문이 열리지 않아요. 똑똑 노크도 해보고 쾅쾅 두드려도 보고 왕이시여 크게 소리를 질러 보았는데도 안에서는 아무런 기척이 들리지 않습니다. 하는 수 없이 신하들이 열쇠를 가지고 다락문을 열었는데 아뿔싸 왕은 이미 땅에 엎드러져 죽어 있어요. 18년 동안 이스라엘을 착취하고 했던 폭군이 하나님께서 사사로 세우신 왼손잡이 에훗의 손에 죽은 것입니다. 이스라엘로서는 18년 만에 해방의 기회가 왔어요. 이번에도 에훗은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궁을 빠져나온 에훗이 이스라엘 자손들을 모아 모압을 공격합니다. 본문 28절로 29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압을 너희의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매 무리가 에훗을 따라 내려가 모압 맞은편 요단강 나루를 장악하여 한 사람도 건너지 못하게 하였고 그때 모압 사람 약 10,000명을 죽였으니 모두 장사요 모두 용사라. 에훗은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압을 너희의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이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전쟁이라는 겁니다. 그러니 반드시 승리한다는 메시지였어요. 무리들이 에훗을 따라 내려가 모압 맞은편 요단강 나루를 장악했어요. 이 여리고에서 모압으로 가려면 반드시 그 요단강 나루를 건너가야 합니다. 왕을 잃은 모압 족속들은 서둘러 여리고를 빠져나가 고향으로 돌아가려고 했어요. 하지만 이미 이스라엘이 그 요단강 나루를 장악하고 있어서 건널 수가 없습니다. 그 나루터에 왔던 모압 사람들을 이스라엘이 죽이는데 그 수가 10,000명이에요. 모두 장사였고 모두 용사였다고 합니다. 지난 18년 동안 그들을 괴롭히고 두려움의 대상이었던 모압의 장사와 용사들이 모두 죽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모압을 이스라엘 손에 넘겨주시자 이스라엘은 대승을 거둘 수 있었습니다. 그 후 이스라엘은 다시 평화로운 시절을 보내게 됩니다. 본문 30절입니다. 그날에 모압이 이스라엘 수하에 굴복하매 그 땅이 80년 동안 평온하였더라. 모압을 이긴 이스라엘은 80년 동안 평온하게 살았습니다. 이 성경에서 40년은 한 세대를 가리킵니다. 그렇다면 80년은 two generations, 두 세대예요. 에훗이 얼마나 신실하게 하나님을 믿었는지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에훗은 80년 동안 두 세대가 평온할 정도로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겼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이래서 리더가 중요해요. 영적인 리더가 바로 서 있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도 다 에훗을 따라 하나님을 섬깁니다. 사사 에훗의 승리를 통해 배우는 교훈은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은 결코 우리가 강하고 잘나고 힘 있는 데서 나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비록 부족하고 연약하고 장애를 지녔다고 해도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을 때 하나님은 그 사람을 쓰시고 하나님의 능력은 그 사람을 통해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제나 우리의 소망은 하나님뿐이에요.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고 섬길 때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은 우리의 약함과 상처와 실패로부터도 능히 나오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의 형편과 처지 때문에 낭망하거나 좌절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약할 때 도리어 강함이 되시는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그리하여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나타나는 이 시대의 에훗이 될 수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그동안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만을 보고는 낭망하고 좌절했다면 우리의 믿음 없음을 용서해 주옵소서. 우리의 처지와 형편으로부터 우리의 눈을 들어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 소망의 하나님을 굳게 믿으며 두려움 없이 나아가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약함을 통해 하나님의 강함이 나타나는 역사를 보게 하시고 우리의 삶에 평강이 넘치게 하옵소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